여러분들의 공부에 좀 얼마나 도움이 됐을까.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이 어떤 형식으로 나올 거다. 특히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최근에 문항의 형식을 보면 서술형이 나올 법한데 인원이 갑자기 이제 증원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채점의 객관성과 공정성 문제 때문에 설명하는 2022년도 같은 그런 문제가 많이 나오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응답 제한형 찾아 쓰거나 아니면 뭐 개념을 근거해 가지고 쓴다거나 이런 것들이 나왔으니까 개념 정의 외우시고, 그 다음에 용어에 대한 그 정의를 확실히 개념이 확실하게 서 있는 게 이럴 때는 중요하다. 그다음 발달 단계 유형 이런 거 나오면 그 명칭과 명칭에 해당하는 특징을 키워드를 잡아서 외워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무난하게 시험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항 형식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주요 내용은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 어쨌든 지금부터 좀 늦게 시작했다 하는 분들은 일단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잘 해주시면서 그 정리를 보완할 때 한눈속 강의를 같이 활용해 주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